예, 어, 우리 그 장상현 실장님의 그 강의 참 그 감명 깊게 들었습니다. 아, 우리 이, 어, 윤병국 부총장님이 이제 교육 현장에서 직접 우리가 그 저도 어, 같이 교육을 하고 있는데, 사실 저도 어, 우리 대학에서 십칠 년 이상 이렇게 온라인 교육을 하고 있고, 뭐 오기 전에도 온라인 교육을 했던 경험이 있는 입장에서 보면 어, 좀 더 구체적이고 정말 교육에 있어서 온라인 교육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느냐에 대한 고민은 항상 아까 질문하신 것처럼 어, 현실적인 질문에 에, 더 다가가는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지구의 역사를 일 년으로 환산을 하면, 아, 보통 그 일 년이라고 했을 지구의 역사를 한 사십오억 년에서 그 한 전후로 얘기를 하잖아요. 아, 그랬을 때 에, 보통 그, 어, 우리가 지금 그 느꼈던 주로 화두되고 있는 산업혁명과 연결지어서 얘기를 하면 일 차 산업혁명이 전기기관이 발명되는 그 시기가 지금으로부터 한 이 분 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 저 인류가 탄생한 게 이 분 전, 그리고 이제 산업혁명이 발생한 게 이 초 전이래요. 그렇게 환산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사실 인류 역사에 있어서 산업혁명이 끼친 영향이 굉장히 지대한데도 불구하고 일 년으로 환산해 보면 상당히 짧은 기간에 우리 인간 문명의 변화를 많이 그 이루어 왔던 거거든요. 그거와 더불어서 보면 일 차 산업혁명 이전과 이후를 그러면 한번 나눠보면, 사람이 살아오면서 육체노동 중심에 방금 장상현 실장님이 발표하신 내용에도 보면 직업과 교육은 그 뗄래야 뗄 수가 없다. 아까 우유 얘기하신 그 부분에서 보시면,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그 직업을 위해서 교육을 하는 체제로 이미 산업혁명 이후부터는 도입이 들어온 겁니다. 진입이 된 거죠. 그래서 산업혁명 이전에는 보면 육체노동 중심에서 정신노동으로 기계가 육체노동을 대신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그 정신노동을 잘할 수 있는 사람, 계산 잘하고 어, 법률적인 걸 잘 외우고 뭐 의학적인 거 잘 외우고 이런 사람들이 좋은 직업을 어, 그 가질 수 있었던 거고, 그러고 나서 이 차 산업혁명, 삼 차, 그래서 이 차 산업혁명 같은 경우도 보면 그런 분야의 스킬, 직무 역량 또는 개인의 역량에, 교육 역량이 강한 사람들이 뭐 좋은 직업을 향유하면서 질적으로 좋은 생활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그러면 삼 차 산업혁명 때는 어떤 거였느냐. 사실 보면 일 차 산업혁명의 어떤 그 이전의 능력과 이후의 능력, 어, 이 차 산업혁명 이후의 개인적인 정신적인 어떤 능력들이 삼 차 산업이 들어오면서 저는 삼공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많이 대부분의 내용들이 기술이나 지식이나 이런 것들이 아, 공개가 돼요. 아, 컴퓨터 네트워킹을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그리고 공유하기 시작을 합니다. 상당히 많은 지식들이 개인 또는 소집단 전문가들만 알고 있던 지식들이 예, 공유가 되고, 그러면서 그게 공감을 얻는 분야는 그 확산적인 발전을 이루어내는 그 과정을 우리가 경험해 왔는데.